오늘 차량 체어맨 W입니다. 오늘 차량이 많이 입고돼서 이 차가 5대째네요. 자, 11년식이고 키로수가 몇 킬로 됐다 했더라 아까지?
22만.
22만. 자, 이 차량 라파 플러스 대용량 5개, 그리고 승용차용 블루바이 가스관에 하나, 그리고 무동력터보회오리 흡기 하나, 배기 2개, 그리고 플러스 에너지 접지는 고급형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한 85%, 한 87% 정도 세팅값 되고요. 자, 이제 느껴지는 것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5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여기에 70km 하나 있으니까 그거 지난 다음에는 좀 밟으셔도 상관없습니다.
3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안전운전하십시오.
차는 가벼워졌네요.
가벼졌어요?
네.
그게 1차적으로 느끼는 거고요. 엑셀레이터를 기존 상태보다 덜 밟아도 차가 힘을 쓰고요. 기아 변속도 부드럽게 바뀌고, 그리고 하나 또 느끼는 게 이제 더 가셔야 됩니다. 계속 직진이요. 한 80km나 90km 달리다가 엑셀을 떼면 그냥 평지나 약간 내리막에서는 계속 차가 밀고 가요. 그 항속 주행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연비가 좋아지는 거거든요. 지금 다 뗐죠?
네.
그래도 속도가 천천히 떨어집니다. 원래는 뒤에서 딱 당기면서 쑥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평지나 저 신호가 멀리 빨간불일 때 빨리 엑셀부터 떼고, 또 차간거리 좁아지면 엑셀부터 떼고, 그리고 약간 내리막에는 차 없으면 그냥 어느 정도 속도 맞춰 8, 90, 100km 맞춰놓은 다음에 엑셀 떼면 계속 밀고 갑니다. 그게 쌓여서 이제 연비가 좋아지는 거예요.
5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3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잠시 후 안전운전하십시오.
웃지만 마시고 얘기를 해주십시오. <laughs> 영상에 웃는 건 아직입니다. <laughs> 네.
아니요, 지금 이렇게 급가속을 해갖고 120 정도 나오면은
네. 네.
주유 바늘이 좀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네요.
그렇게 될 거예요. 지금 우리 저기 기술 대표가 150, 160도 밟았을 거예요. 고개 넘어가서 한 700m 내려가서 유턴 있습니다. 내려갈게요, 계속.
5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지금 80에서 엑셀 한번 다 떼보세요. 100% 다 떼보세요. 그리고 속도계기 한번 보세요. 변하는 거. 오히려 올라갑니다.
300m 앞에서
내려오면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아니, 원래는 이렇게 되더라도 속도가 천천히라도 떨어져요.
안전운전하십시오.
원래는. 왜냐면 기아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모르시는 분은 중립에 놓고 무게감으로 탄력으로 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기아가 들어간 상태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속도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잠시 후 안전운전하십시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여기서 유턴 한번 할게요.
매단을 가만히 있네요.
그래요? <laughs> 한번 타보세요. 재밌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매장에 오시는 고객님들 뭐 10분이면 10분 다 작업하는 것도 옆에서 봐도 그냥 감고 넣어놓기만 하는데 왜 차가 좋아지냐고, 그 의문이고요. 지금 한번 해볼게. 브레이크 잡으셨죠?
네.
N에 한번 놔보세요. 중립에다가. 원래 중립에 놓으면 차가 가장 조용하죠.
그쵸.
자, 원래 드라이브에 가면 떨리는 소리가 나죠. 한번 드라이브 가보세요. 조금 나긴 하지만 상당히 이런 게 좋아져요. 그래서 지금 기아 변속, 오토 차량이라도 기아 변속이 되면 힘을 쓰려고 그러면 우웅탁 우웅탁 바뀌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쵸.
그런 게 상당히 스무스해집니다.
키를 안 떨어지네?
원래 막 떨어지는 게 보일 정도예요?
아까 그렇게 급가속하면은 조금 내려가죠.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저희는 그냥 뭐 타 무동력 터보도 어느 정도 다 장단점이 있지만 무조건 다 장점들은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저속이든 고속이든 다 효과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뭐 그 타 무동력 터보는 말씀 안 드리지만 중요한 건 무동력 터보하고 라파라는 이 개념을 같이 혼합해서 했을 때 그 좋아지는 부분들이 극대화가 되는 것들을 할 수 있는 데는 저희하고 경북영차 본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 오르막입니다. 한번 느껴보세요. 평상시에 밟을 때보다 덜 밟아도 차가 좀 힘을 잘 쓰고 잘 괜찮은지. 한 1, 2, 네. 틀려요?
힘은 좋아요.
힘 좋아졌죠. 그렇죠? 그러니까 힘이 좋아지고 부드러워지는 거 같이 다 할 수 있는 게 저희 제품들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한 1년 정도만 더 고생하면 이쪽 계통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상위권에 올라가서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아직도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많기 때문에 사실은 신차에 할 때 더 좋은 거예요. 신차에다가.
진짜 이거예요.
신차에 했을 때 가장 엔진 상태가 좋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거를 그대로 쭉 계속 유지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타시다가 신차 하시게 되면 옮겨달라고 많이 오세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운전이 편해져요. 장거리 운전해도 발끝으로 까딱까딱 운전만 해도 되니까 상당히 장거리 주행해도 피곤함을 몰라요. 저는 뭐 맨날 떠드는 거니까 내 제품이니까 뭐 그럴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소비자분들이 느끼는 것들을 우리한테 데이터를 주시기 때문에 그거는 거짓말이 안 되잖아요. 뭐 쫓아다니면서 데이터 뽑을 수는 없고. 사장님 오늘 얼굴은 안 나오는데 사장님 계속 미소를 짓고 웃으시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느끼고 계신 거잖아요.
그쵸.
<laughs> 그게 중요한 겁니다.
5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그러니까 차 상태가 그 상태에서 무조건 좋아지게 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
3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아마 아버님한테 이런 거 했다고 안 하고 차 드리면 아버님도 바로 하실걸요. 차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여성 운전자분들도 저희 고객들이 이제 본인 차에서 효과 보니까 가지고 와서 달아서 줬는데 차에다 뭐 했냐 바로 그러더라고요.
잠시 후 안전운전하십시오.
일단은 게이지가 가만히 있으니까 좋네요.
아, 그래요? <laughs> 타보세요.
살아서
뭐 사장님 오늘 연비 때문에 오셨으니까 그게 가장 민감하죠.
네.
근데 이제 부드러워지고 가벼워지고 힘이 세진 것 같다라는 거는 엑셀을 덜 밟아도 그걸 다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연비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언덕에서는 확실히 티가 나요.
그죠? 이게 뭐 하나만 빠져도 좀 느낌이 틀려져, 이 느낌이 틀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합 장착을 권유하는 거예요. 역할이 다른 건데 최적화가 시킬 수 있는 부분이 같이 했을 때가 나오니까. 그래서 타보시면 가장 말씀하시는 게 진짜 신기하다, 희한한데? 이런 말씀들을 가장 많이 하세요. 영상에서만 봤을 때는 정말 사실일까 하고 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느끼는 것들은 더 크게 좀 느끼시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타시면서 차가 조금씩 더 좋아지는 것도 느낄 수 있어요. 장거리 한번 뛰고 오면 더 어떻게 확 올 때 있고요. 네.
내일 한번 참고로 가야 돼.
한번 갔다 와보세요. 예. 혹시라도 만땅 넣고 앵꼬불까지 얼마를 탔는지를 알고 계시면 그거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죠. 네. 계속 1, 2차선으로 직진하시면 됩니다. 저희 매장 지나서 유턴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까 저희 기술대표가 말한 거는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거의 다 집어내요. 웬만한 정비소 카센터 사장님도 명함 잘 못 내밉니다. 차에 워낙 미쳐있는 친구라서 저희가 그런 거 많이 잡아드렸어요. 본인도 모르고 탔는데 카센터 가는 데서 싹 봐달라 해서 그런 얘기 하지도 않았었는데 사장님이 얘기해줘서 봤더니 차가 틀려지니까 그렇게 해주는 것도 되게 많았어요. 브레이크 유격도 좀 올라옵니다. 그 원리까지 제가 설명을 안 드리겠는데 브레이크 유격도 올라와서 브레이크도 잘 먹어요. 네.
확실한 건 치고 나가는 건 낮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치고 나가는 거 틀려졌고 일단 <laughs> 게이지 안 움직이는 거 좋고, 예, 두 가지 정도가 좀 좋아졌네요.
아직도 안 움직이네.
탄력주행 많이 이용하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체어맨 W 저희가 작업 많이 했어요. 예전에 라파 뭐 세나 뭐 땡땡땡 그거 했을 때는 반품도 나왔었던 게 체어맨 W였는데 그분을 갖다 우리가 개발했다고 와서 다시 장착하더니 야, 사장님 정말 대단하다고, 그것도 내가 달아봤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틀릴 수 있냐고, 그렇게 느낀 데이터가 있으니까 우리도 확신이 있어서 작업을 하는 거고요. 이런 평지 같은 데서는 기어 변속이 느끼려고 해야 변속됐구나 느낄 수 있고, 그냥 운전하면 언제 됐는지 모를 정도로 스무스하게 다 바뀝니다. 미션 충격이 있었던 차들도 미션 충격까지도 좋아진다니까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많고요. 나중에 라파플러스-2 한번 해보세요, 사장님. <laughs> 재밌어집니다. 또 재밌어집니다. 저희가 막 강요해서 하라진 않아요. 최소한 저희가 70% 세팅값 이상 하라는 이유는 100 정도 했을 때 타고 나와봐야 느끼는 걸 확 느끼거든요. 우리나라 사람 느껴지는 게 없으면 좋아졌는지 뭔지 몰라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저 밑에 두 번째 신호에서 유턴할 겁니다. 엑셀 한번 떼보세요. 계속 밀고 갈 거예요. 속도는 천천히 떨어지면서 계속 밀고 가.
네, 여기서 유턴할게요. 사장님 밟으실 때는 꽤 밟으실 것 같은데. <laughs> 예, 유턴하시면 됩니다.
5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저는 일단 메달을 찍어요.
<laughs> 저희 거 달고 단점은 하나 그겁니다. 차 잘 나가니까 막 밟게 되면 연비 더 나옵니다. 안 좋아집니다.
그죠?
예. 그거는 뭐 불변의 법칙이니까 알고 계시면 되고요. 하여튼 효과 많이 보시고요. 그 사업 잘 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자주 뵀으면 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네.